예, 작품 설명합니다. 오늘이 예, 갑 이십사 갑진년 십이월 이십구일, 예, 이십구일이면 어, 본태양 일요일이죠. 본태양 일요일. 예, 세계 시인, 세계 시를 지어서 발표하는 것은 동방어지린의 실천행이다. 일시무실, 석상극, 무진본으로 생긴 맑을청 어지린 청인 동자를 에, 이 단정하기 매우 좋아하고 존경합니다. 오, 오행춤을 춘다. 오행춤. 상생상극의 춤. 역사가 지금 그렇죠. 청, 인, 오, 석자. 마음별 집중에 요게 넉자. 다섯 자, 별과 함께 춤. 여섯 자, 원방각 해결사. 모든 문제는 원방각으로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정리가 될 수 있다. 해결사 노릇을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한민족은 원방각이 키가 되어서 어, 자기 인생을 성스럽고 보람차게 꾸며나가는 것, 늘 꿈을 먹고 마시고 춤추는 한민족. 환웅기 삼팔구팔 년과 이공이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본태양 단정학 도성 광산 이창원 법성육 예, 수결했고요. 고강천재단의 고강선사유적의 예, 적석 황구 어랄 정신에 예, 로서 예, 마침을 나타내는 수결투로 해서 이창원, 창원 시성, 그리고 천궁인, 천궁인이 하늘 무지개 다리에 거기에서도 어지린의 화살을 편다. 어지린, 우리시 명상가 협회인 천봉 하늘봉오리, 이 삼, 사, 오, 육은 셋넷 단여수로서 우리 고유의 솟대 신앙을 나타내는 셋넷 단여 생사초월 정신, 이것은 고구려의 삼저고, 이것은 진도 보배섬의 소치 울림산방의 소치 허련, 예, 시소와 삼박자를 맞추는 그 정신을 표시했고요. 예, 점에 의해서 본태양이 생겼습니다. 이게 우리고 우주고 모든 이치를 나타내는 건데, 이것을 그림으로 그리자면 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점으로 해서 일, 일의 태극, 점 태극, 일 태극 해서 음양이 생기고, 음양이 상중하를 만들어내서 그 상중하가 지구별로 해서 방울해서 생겼고, 예, 이 천인합발의 인간이 예, 지구별에 와서 그 뜻을 실현시키는데 일송정의 소나무와 같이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육각별들, 육각 속잎들을 계속 만들어서 이 지구별을 밝게 향기롭게 그러한 지구별로 만들어가면서 살고자 인간의 씨를 열매, 최종적인 완성된 우주 본체 씨알로 어, 만들어 열매화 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서 이 작품 성, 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신 챙겨서 후후 후후후 총 바로.
음.
아니 아니야 진짜로 보세요. 선생님 골치 아프게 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야 기다리지 마세요.
아니, 저, 이장우, 이, 이장우, 응, 응, 아니고, 이장우 권상가.
아니 아니야 진짜로. 막내 있어. 있어요.
응, 응, 응.
여긴데 십삼에서 게 떴고. 자기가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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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순네야.
여기, 떡이라고, 떡국,
누구야? 쟤네.
음, 음, 이호선, 두, 한가 두 개.
아, 그러면 십삼이네. 선생님 이따가 십삼.
여기 유튜브라고 하는 건데, 그게 유튜브 인터뷰. 우리 할머님은 언제 온종동에 오셨어요? 오래됐어요? 얼마?
집이 내 집.
응?
집이 내 집이야. 집은 내 집이니까 오래됐지.
이 집을 여기서 지, 지었으니까.
내 집.
어, 음, 야, 그러면 아마 한 오십 년 된, 오정 초등학교보다 더 오래됐어요?
내가 샀어. 오십 년 아니야, 사십 년이야. 이제 여기 우리가 완 사십 년 넘은.
응. 어. 아니, 이분, 이 할머니.
이 할머니 오- 오신 지 얼마 안 됐어.
아니요, 오래됐대. 집을.
오래됐지?
응, 응.
할머니. 어, 영안 아파트 사십 년.
영안 아파트, 영안 아파트, 영안 아파트 지은 지가 얼마 됐어?
우리하고 비슷비슷해. 우리가 사십 년이 넘었는데.
사십 년, 사십 년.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우리가 사십 년이 넘었는데.
음, 음. 그뭐 토백이나 마찬가지야.
그것도 허벌판이
이, 이 마, 마고 할머니하고 비슷하네, 그럼. 마고 할머니.
<laughs> 마하면 누구야?
예, 마고 할머니는 오래된 사람을 마고 할머니라고 그래. 그 터줏대감, 터줏대감 마고 할머니라고 그래.
우리 여기 지금 사십 년이 없을 때 왔어요. 우리 진짜 여기래요.
음, 그러면 그게, 저게, 성지교회가 제일 먼저 있었잖아.
아니에요.
오정초등학교하고. 오정, 어, 그래요?
우리 와서 생겼어요.
오정초등학교 나왔어요, 그럼?
우리 애들이 오등초등학교 나와야지. 나는 오등초등학교 아니지. 우리 애들이 오등초.
음, 어디, 어디 나왔어요?
예?
오정, 오정초등학교, 아, 이거 어디 나왔어요?
나는 강원도서 그 강릉이죠.
강원도 어디? 강릉 어디?
옥천동.
옥천동 옥천국민학교?
예.
이야, 옥천국민학교.
강원도에서는 옥천군이나 알아주는 사람.
이야, 그렇구나.
근데 여기 우리는 우리 애들은요 사, 사, 오 학년 때 왔어요 여기.
예.
그 사십 년이 넘어 지금.
음,
야 오정 본토백이에요 우리 애들은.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예.
웬만한 사람이 다
음.
음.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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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음, 음. 예, 원정 출입구, 예, 출입구 일 번 출구.
계약이 끝나니까
예. For your safety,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 below. 어르신 elderly is advised to use the elevator safely. Children should be held by the hands of their accompanied adults.
내 사기니까 조심해라.
And don't use escalator when you have a child in a stroller. Don't lean on the escalator.
송영문의
춤 바로 앞으로.
그래가지고 일 년 동안 갑자기 이게 손영우가 총독으로 일을 한 거야. 본당에
해 뜨는 광장 치사로 치사로 치사로. 음, 음. 일시무시 일승상극유진몬이라. 진일 진리인일삼 육식불문경화사 천이삼지삼. 예, 까치 까치 소리가 까치 소리가 멋있는 까치울, 예, 마을 부근에 여기에 작동 은띠미 공원 정상, 은띠미 공원 정상 맞죠? 예. 오늘 저렇게 하늘이 좋고 땅이 좋고 저 비행기가 날아다니면서 고기를 하고 있는데, 예. 비상계엄령이 내려지고 제이의 비상계엄을 내리려고 열심히 궁리를 하고 있는데 어리석은, 어리석은 짓거리는 하지 마라. 백성이 편한 길을 만들어가라. 예. 정신 챙겨서 뻐국새 소리 일발 장전 발사. 충 바로. 예. 이 사람이 기분이 좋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예, 이 사람의 시 일발 장전 발사.
공, 일, 얼, 어린 황제 고려달빛 혼불이라. 이창원법성 육 얼아랭. 삼일인 나느냐 우리열. 사생하는 평화 화평을 노래 바람. 오 비탄을 춤 정하늘 부천. 대련의 음악 흐르는 고강천재단 율려. 선사유적의 용담수리꽃 활짝 피어난 수주문학관.
이장우 장로를 찾는데 어, 지금 예배드리고 있다고 그러네요. 예. Open my eyes that I may see wonderful things in your law. 바살 일일구 십팔 엔아이브이. 신천지 추수권 및 이단 출입을 금합니다. 신천지 및 이단 교회 출입을 금지합니다. 본 교회 허락 없이 출입할 경우 형법 제백오십팔 조 예배 방해, 제삼백십사 조 업무 방해, 제삼백십구 조 퇴거 불응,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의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On the skyway, I'm imagining one step in the sky is ten million miles from the sky is like I'm a blind light. Escape from the world, our dreamland of imagination, infinity is infinity. It's too late out here, God. Jesus beans and the blues on. Has not what he did. Santi, John Bariden, Oba, Kusinziku. You know what, as a person, went to church to tiny tank for phone. Creeping the flowers that come down to the eight, no one Mars. But the snowstorm is mysteriously flight.
The gloomy cold white black at the time as the world was be running. All bragging about being in a democracy, I'm sad to live a congressional impeachment. Unlawful, broken liberal democracy to spring day of thawing. Today's tragedy as a white snow and rim cross planet. His tragedy is saved on the cold glacier. Come to the blood. 제주행피에서 왕왕하여 서란사는 이라니. 아? 제목은 알가. 후 폭풍지진 화산. 폭 파편.
에, 나레이터 해설사로 나섭니다. 예, 탄핵과 예, 탄핵이 아니고 이거 뭐 에, 정책, 대통령 권한의 일부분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음, 지금 극도의 혼란을 야기시키는 예, 전광훈 음, 그쪽 팀들, 아무로 그 사람들은 거의 돈에 의해서 매수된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 이 사람들은 어떤 정신등이 아니고 음, 하라고만 하는 이, 이 로봇 같은 사람들. 예, 오늘 요거 만든 작품, 예, 좋아 보입니다. 예, 점 원에서부터 일태의 시작을 해가지고 예, 현재의 상태까지 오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추주 본인 추 뻗는 따라라라 페이스북에 올렸죠. 이 작품에 대해서. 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씨앗빵, 예, 씨앗빵, 예, 떠본 밍자, 예, 나이스가이 새로 탄장을 하고 있군요. 태양자원, 태양자원이라는 말이 아주 멋있어요. 예, 태양은 예, 무한 공급을 하고 있죠. 그 공급을 에너지화 시킨다. 예, 좋아요. 따라라라. 원방각의 원각방이 확실히 맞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각방. 이건 뭐냐? 예, 공간적인 음, 상황에 대해서 증명해 보이는 거죠. 따라라라라. 원에서 각, 원, 원, 삼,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원의, 원 속에 원에서 삼, 사가 나온다. 생사가 원 속에서 나온다. 예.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날 버리고 음흠, 음흠. 라라라라라라. 예, 지금 예, 원, 어, 원댐이 산, 예, 그 구름다리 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가면서 고양이를 보고, 예, 이 글자가 좀 어렵습니다. 용자가 있고 저 넉자를 물어보는 데, 예, 그걸 일단은 저기에, 예, 허주 또 누구요? 음, 저기 그 유수연 거기에 지금 보냈는데, 예, 아직 응답이 없군요. 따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테스트.